행복한 생각을 퍼뜨려라. 아내에게 당신이 그녀와 함께 쇼핑하는 게 얼마나 좋을지 알려라. 남편에게는 상사가 뜻밖의 칭찬을 했다고 너스레를 떨어라. 행복한 순간과 기억을 함께 하는 것은 그렇게 기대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연장하는 강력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다. 오래갈 기억을 만들어라. 나중에 기억할 만한 순간을 머릿속 사진으로 찍어둬라. 생생하고 특별한 사건들을 되살리고 즐거웠던 사건을 기억하라. 붉은색 모직 스카프는 멋지고 따뜻한 데다가 어린 시절 눈밖에서 굴렀을 때를 기억하게 하기에 더욱 좋아하지 않는가. 행복한 순간에 이야기를 끼워 넣으면 그 힘은 더욱 강력해진다. 스스로를 칭찬하라. 어렵게 성과를 얻으면 자랑하라. 만약 당신이 체중을 줄이느라 일 년간 땀을 흘렸다면 줄어든 청바지를 입고 그 성취를 다른 사람에게 보여라. 걱정 말고 한번 건너보라. 자신이 감각에 잘 맞춰라. 당신이 미각이나 후각에 잘 맞추는 비결이 있다. 다른 감각기관을 닫고 한 감각에 집중하면 단기간에 기분 좋은 기쁨을 더 커진다. 이처럼 더 나빠지지 않아서 다행이라며 현재를 즐겨라. 좋아하는 일에 빠져라. 즐거운 순간들은 의식적으로 자세히 회상하라. 때로 일부러 분석하거나 평가하지 말고 그 순간에 스스로 빠지기만 해도 음미할 수 있다. 어두운 방에서 핸드폰으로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라. 자신은 쓸 수 없는 소설에 푹 빠져보라.
주말에는 좋아하는 취미에 시간을 젖어보라. 실제로는 아니라, 아니더라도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더 큰 행복을 가져온다. 따라서 활기를 가져와야 한다. 가장 맛있는 복숭아는 단번에 먹지 말고 한 입씩 음미하며 먹어라. 재미있는 영화는 보면서 크게 웃어라. 기쁨은 살려야 제대로 느낄 수 있다. 의미 있는 순간을 잡아라. 대체로 긍정적인 사람들은 사건들은 빨리 왔다가 가버린다. 더 빨리 사라지는 경험일수록 제대로 맛보기는 더 어렵다. 역설적으로 우리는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가므로 기쁨의 순간을 제때 잡아야 한다. 부정적인 생각은 버려라. 세상에는 이미 비관주의자가 많다. 부정적인 생각은 자기 질책이나 다른 사람의 평가에 신경 쓰는 것 같이 기쁨을 꺾는 뿐이다. 행복에 젖어 있었을 때 스스로 이 좋은 일을 누릴 자격이 있는지 나빠질 일이 없는지 생각하지 마라. 의시적으로 기쁨을 받아들이라. 고맙다는 말을 더 자주 하라. 우리는 언제나 감사하는 태도를 길러야 한다. 항상 겉으로 감사를 표시할 필요는